오늘은 많은 은퇴자들이 겪는 공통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돈은 준비했는데 정작 마음 준비를 못해서 은퇴가 실패처럼 느껴졌다는 고백들입니다. 우리는 흔히 은퇴를 경제적 여건으로 판단합니다. 퇴직금, 연금, 저축, 투자 숫자가 맞으면 성공이고 모자라면 실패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실제 은퇴자들의 삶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은퇴 실패의 진짜 원인은 돈이 아닌 곳에서 터집니다. 마음의 준비, 삶의 방향, 사회적 연결, 그리고 일상을 채울 의미. 이 중 하나라도 비어 있으면 준비된 돈은 금방 무게를 잃고 삶은 방향성을 잃기 쉽습니다. 오늘은 세 분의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은퇴 후 마음의 공백이 어떻게 삶을 흔드는지, 그리고 다시 재정비를 통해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58세에 명예퇴직한 전직 대기업 부장 어씨입니다. 그는 3억 이상의 퇴직금과 평생 지급되는 연금을 확보한 상태였습니다. 주변에서는 이 정도면 은퇴 준비 완벽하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은퇴 첫날 그는 아무 계획 없이 늦잠을 잤고 두 번째 날엔 더 늦잠을 잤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하루를 어떻게 시작해야 하는지조차 헷갈렸습니다. 직장에서는 부장님이라고 불리며 명확한 역할이 있었지만 집에서는 그 역할이 사라졌습니다. 경제적 준비는 있었지만 정체성의 준비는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한 달 만에 내가 이렇게 무너질 줄 몰랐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두 번째는 62세 공무원 출신 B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꼼꼼한 성격으로 은퇴 전부터 철저히 재정을 관리했고 부채 없이 안정적인 생활비가 나오는 구조를 만들어 놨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큰 벽은 사회적 관계였습니다. 퇴직 후 한 달 동안 아무도 자신에게 연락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충격이었다고 합니다. 직장에서는 매일 수십 통의 전화, 회의, 방문이 이어졌지만 은퇴 후에는 연락이 또 끊겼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일을 떠난 게 아니라 세상에서 밀려난 느낌이었다고. 돈은 있었지만 관계의 공백을 메울 준비는 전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우울감이 찾아와 병원 상담까지 받게 됐습니다. 세 번째는 55세에 조기 은퇴한 C씨의 사례입니다. 고수익 프리랜서로 일해왔고 은퇴 후 여행과 취미를 즐기며 살겠다는 멋진 계획도 있었습니다. 문제는 현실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는 은퇴 전 늘 바빴고 스케줄에 쫓기는 삶을 살았습니다. 은퇴 후 갑자기 주어진 하루는 낯설었고 여행도 두세 번 가보니 금방 질렸습니다. 취미로 배우던 골프도 일주일에 두 번이면 충분했죠. 그가 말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은 많은데 막상 하루가 너무 길어 견딜 수가 없었다. 여유를 즐길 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삶은 여유가 오히려 공허함이 됩니다. 이 세 사례의 공통점을 보면 은퇴 준비의 본질은 돈이 아니라 삶의 시스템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삶의 구조, 감정의 구조, 사회적 구조. 이 중 하나라도 비어 있으면 돈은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마음의 시스템을 준비할 수 있을까요? 첫째는 일상의 구조화입니다.
은퇴자들 대부분이 처음 겪는 문제는 하루가 갑자기 길어진다는 겁니다. 직장에서의 리듬은 강제적이고 반복적이었지만 은퇴 후엔 그 리듬을 스스로 만들어야 합니다. 하루의 시작, 루틴, 활동의 목표를 설정하지 않으면 자신도 모르게 무기력과 공허감이 찾아옵니다. 어씨가 다시 회복한 과정도 여기서 시작됐습니다. 매일 오전 운동, 오후 공부, 저녁 산책 등 스스로 정한 최소 루틴이 다시 삶을 붙잡아 주었습니다. 둘째는 사회적 네트워크의 재구성입니다. 직장은 단순한 직업 공간이 아니라 사회적 연결의 핵심 장소입니다. 퇴직과 함께 그 연결이 사라지면 마음은 고립감을 빠르게 느낍니다. B씨가 다시 일상을 되찾은 건 지역 도서 모임과 작은 봉사활동에 참여하면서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한 번의 대화가 나를 다시 사람 사이로 데려왔다. 은퇴 후 필요한 건 새로운 인간관계가 아니라 가벼운 연결입니다. 과하게 깊을 필요도 없고 억지로 만들 필요도 없지만 적절한 관계는 삶의 온도를 유지시켜줍니다. 셋째는 의미의 재설정입니다. CC처럼 바쁘다는 이유로 살아왔던 사람들은 은퇴 후 갑자기 방향을 잃습니다. 바쁘다는 것은 목표가 있다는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은퇴 후 목표는 스스로 만들어야 하고 의미는 외부가 아니라 내부에서 찾아야 합니다. 이 과정은 시간이 걸리지만 한번 의미를 찾으면 삶은 다시 활력을 되찾습니다. CC는 결국 자신이 20대 때 배우고 싶어 했던 디자인 공부를 다시 시작하면서 오랜만에 살아있는 느낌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우리가 은퇴자를 만나며 가장 자주 듣는 말은 이겁니다. 돈보다 마음이 더 어려웠다. 월급이 끊기니 마음도 같이 끊어진 기분. 의미가 사라지니 하루가 힘들어졌다. 이 말들은 모두 같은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은퇴는 재정의 종료가 아니라 삶의 구조가 바뀌는 순간이라는 것. 돈을 준비하는데 30년을 썼다면 마음을 준비하는데도 최소한 몇 년은 필요합니다. 마음을 준비하는 과정은 단순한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삶을 다시 설계하는 실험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은퇴는 실패와 성공으로 나뉘는 것이 아니라 조율의 과정입니다. 어떤 사람은 시간을 잃고 다시 찾으며 어떤 사람은 의미를 잃고 다시 세우며 또 어떤 사람은 관계를 잃고 다시 만들어갑니다. 중요한 건 늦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돈이 있어도 마음이 준비되지 않으면 흔들리지만 마음을 준비하면 돈은 훨씬 천천히 써도 됩니다. 은퇴의 진짜 성공은 준비된 숫자가 아니라 준비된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돈을 준비했는데 마음 준비를 못했다. 여러분은 이런 순간을 상상해 본 적이 있는가? 은퇴를 위해 수십 년 동안 모아온 퇴직금, 준비해둔 연금, 계획해둔 예산표까지 모든 것이 갖춰져 있는데 막상 은퇴 첫날이 오자 가슴속 어딘가가 텅 비어버린 경험. 더 이상 출근할 곳도 나를 필요로 하는 업무도 없는데 갑자기 늘어난 시간 앞에서 방향을 잃어버린 기분.
혹시 마음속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본 적은 없는가? 나는 정말 은퇴할 준비가 되어 있는 걸까? 아니면 돈만 준비하고 정작 중요한 것은 놓친 건 아닐까? 오늘 이야기는 이 질문에서 시작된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 준비를 이야기할 때 가장 먼저 숫자를 말한다. 생활비, 연금 수령액, 투자 포트폴리오, 자산 규모, 부채 여부. 하지만 실제 은퇴자들의 삶을 들여다보면 은퇴 후 첫 번째 흔들림은 돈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된다. 돈은 분명히 중요한 토대이지만 그 위에 놓일 일상의 구조와 존재의 역할이 비어 있다면 은퇴는 생각보다 훨씬 빨리 무너질 수 있다. 어느 은퇴자는 이렇게 말했다. 경제적 준비를 마쳤다고 해서 내 삶이 자동으로 안정되는 건 아니었다고. 오히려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돈은 그저 숫자일 뿐이고 안정감은 생각보다 쉽게 깨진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다고. 실제 사례를 하나씩 살펴보면 이 말이 얼마나 현실적인지 알 수 있다. 첫 번째 사례는 58세 명예퇴직을 선택한 전직 대기업 부장 어씨다. 그는 누구나 부러워할 만한 은퇴 준비를 해두었다. 퇴직금 3억 원, 안정적인 연금, 생활비 계획, 가족과의 합의까지 모든 절차가 매끄럽게 진행됐다. 하지만 은퇴 첫날은 예상과 달랐다. 그날 아침 그는 알람을 맞추지 않았다. 평생 처음으로 마음껏 늦잠을 자도 된다며 스스로에게 작은 자유를 허락했지만 문제는 다음 날이었다. 또 그 다음 날이었다. 늦잠은 습관이 되었고 점점 하루의 시작이 흐릿해졌다. 책을 읽으려 했지만 집중이 되지 않았고 산책을 나가도 갈 곳이 없었다. 직장에서는 존재감이 확실했지만 집에서는 자신을 소개할 명함조차 사라진 느낌이었다. 그는 한 달 뒤 이렇게 말했다. 나는 돈을 버는 사람에서 갑자기 아무 역할도 없는 사람으로 바뀌었다고. 그리고 그 공허함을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고. 두 번째 사례는 62세에 정년퇴직한 공무원 B씨이다. 그는 누구보다 철저한 재정 계획을 세웠던 사람이다. 은퇴 전부터 통장을 나누어 생활비와 예비비를 관리했고 자녀 교육비도 끝났으며 부채도 없었다. 주변에서는 은퇴 걱정이 없는 사람이라고 불렀다. 하지만 예상하지 못한 부분은 인간관계의 급격한 변화였다. B씨는 은퇴 직전까지 하루에도 10여 통의 전화와 수많은 민원인, 동료들과의 회의로 분주했다. 그러나 퇴직 후 첫 한 달 동안 전화기는 조용했다. 연락이 완전히 끊긴 것은 아니지만 기존의 대화는 일과 관련된 필요에서 비롯된 것들이었고 그 일이 사라지자 관계도 함께 사라졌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나는 일을 그만둔 것이 아니라 세상에서 한 발 뒤로 밀려난 기분이었다고. 어느 날은 혼자 점심을 먹다가 갑자기 눈물이 났다고 하소연했다. 자신이 생각했던 은퇴의 자유와 실제 은퇴 생활은 너무나 달랐다. 세 번째 사례는 55세에 조기 은퇴한 프리랜서 C씨다. 젊은 나이에 높은 소득을 올렸고 강한 절약 습관과 투자를 통해 은퇴 자금을 빨리 마련했다. 그는 은퇴 후 여행, 취미 활동, 자기 개발을 하며 인생의 여유를 한껏 누릴 계획이었다. 실제로 은퇴 직후에는 몇 달 동안 해외를 오가며 여행을 즐겼다.
그러나 문제는 돌아온 뒤부터 시작됐다. 여행은 일상에서 벗어날 때 의미가 있었지 그것 자체가 삶의 구조가 되어주지는 못했다. 취미로 시작한 골프도 일주일에 2번이면 충분했고 책도 읽다 보면 금방 질렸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있는데 이상하게 하루가 너무 길고 내가 하루를 견디고 있는 느낌이었다고. 그는 무언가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시간을 흘려보내고 있다는 감각이 가장 힘들었다고 고백했다. 이 세 사람의 공통점은 명확하다. 경제적 준비는 충분했지만 마음의 준비가 부족했다는 것. 마음의 준비란 감정의 안정이나 심리적 각오를 말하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은퇴 후 일상의 구조와 새로운 정체성, 그리고 사회적 연결을 어떻게 다시 구축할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 시스템을 의미한다. 즉 돈은 은퇴의 기초이지만 마음의 준비는 은퇴의 방향을 잡아주는 나침반과 같다. 나침반 없이 기초만 쌓인 집은 결국 흔들릴 수밖에 없다. 그렇다면 마음의 준비란 실제로 무엇을 뜻할까? 은퇴자들의 공통된 회복 과정에서 몇 가지 중요한 패턴을 발견할 수 있다. 먼저 일상의 리듬을 다시 만드는 것이다. 직장 시절 우리의 하루는 누군가가 정해준 구조 속에서 움직였다. 출근 시간, 회의 시간, 점심 시간, 퇴근 시간. 하지만 은퇴 후에는 자신이 의식적으로 하루를 만들어야 한다. 어씨가 회복을 시작한 것도 매일 아침 일정 시간에 일어나 산책을 하고 오후에는 공부를 하고 저녁에 운동을 하는 최소한의 루틴을 만들면서부터였다. 이 작은 구조가 다시 자신을 붙잡아 주었다고 그는 말했다. 다음으로 필요한 것은 가벼운 사회적 연결이다. 깊고 오래가는 관계가 아니라 부담 없이 드나들 수 있는 작은 모임이나 활동이다. B씨는 지역 도서관의 독서 모임에 참여하면서 삶의 균형을 되찾았다. 큰 대화를 나눈 것도 아니고 이전 직장처럼 강한 유대가 있는 것도 아니었다. 다만 그 모임에 가면 가볍게 인사를 나누는 사람들이 있고 한 시간 동안 함께 책 이야기를 나누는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 자체가 그에게 다시 사회 속에 있다는 감각을 주었다고 한다. 인간은 타인과의 연결 속에서 존재감을 느끼는 존재라는 사실을 그는 뒤늦게 알게 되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의미의 재정립이다. C씨는 자신이 젊을 때 배우고 싶었지만 시간이 없어서 시작하지 못한 디자인 공부를 다시 시작했다. 처음에는 단순한 취미였지만 어느 순간 그는 그 시간이 하루에서 가장 집중되는 순간이 되었다고 말했다. 의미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시간을 들이고 싶은 무언가가 있는 상태를 말한다. 그 의미가 생기면 하루가 짧아지고 삶의 방향이 생긴다. 결국 은퇴의 성공과 실패는 돈보다 마음의 구조에 달려있다. 숫자는 계획을 세울 수 있지만 마음의 방향은 경험을 통해 스스로 세워야 한다. 계획한 돈이 아무리 많아도 의미가 없으면 불안하고 시간이 아무리 많아도 구조가 없으면 공허하며 혼자가 편한 사람이라도 타인과의 연결이 전혀 없으면 외로움은 예고 없이 찾아온다. 그래서 많은 은퇴자들은 뒤늦게 깨닫는다. 돈이 부족해서 힘든 것이 아니라 마음의 준비가 부족해서 흔들렸다는 것을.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
은퇴 후 마음의 준비를 위해 필요한 것은 세 가지다. 하루를 지탱해줄 최소한의 루틴, 사회 속 존재감을 유지해주는 가벼운 연결, 그리고 시간이 흘러도 가치가 줄지 않는 개인적 의미. 이 세 가지가 갖춰지면 은퇴는 공허함이 아니라 다시 시작되는 실험이 될 수 있다. 돈을 준비했다면 이제 마음의 나침반을 준비할 차례다. 돈이 삶을 지탱해 주지만 삶의 방향을 잡아주는 것은 결국 마음이기 때문이다. 은퇴는 끝이 아니라 다시 설계하는 시간이며 그 설계의 핵심은 마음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길 바란다.